우측으로 왔어요. Bethpage 그린 코스 치러 왔고요. 전반 치고 지금 10번 홀입니다. 전반 홀은 플러스 2로 제가 마무리를 했고요. 10번 홀 티샷 오른쪽으로 밀려 나와서 티샷 찾으러 나왔습니다. 아, 이건 나갔네요. 100%. 지금 공 잊어버려서 drop하고 third shot 7번 아이언 낮게 약간 핀 오른쪽 보고 치겠습니다. 핀에 붙였고 파 putt 나옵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살짝 꺾이는. Thank you, Drew. 파 세이브 했습니다. 드루가 지금 약간 골프 조크를 하나 줬는데 퍼팅할 때 웃으면 다 들어간다 했는데 안 웃었거든요. 근데 들어갔어요. 자, 11번 홀 파3. 제가 좋아하는 파3입니다. 172 나왔고요. I have 172. Nice shot, Tino. Excellent. 여기 왼쪽에 있는 언덕에다가 공을 떨어뜨려서 굴러가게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wrong hill. 자, 파 putt. 그냥 똑바로 보고 웃으면서 12번 홀 짧은 파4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그린 앞에까지 270이에요. 그러니까 on이 될 수 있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을 일단 높이 뛰어야 되고 저 나무, 오른쪽에 있는 나무를 넘겨야 하기 때문에 그린 저기 있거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적 있어요. 딱 한 번. 그것도 골프 맨 처음 쳤을 때.
Two young bucks come up, they're playing from the Blues, onto the green, both of them. And then each of them four putted.
Wow, both of them.
Swear to God.
Sounds like me with the putting. 잘하면 on 될 수 있어요. 안 하면, 아니면은 오른쪽, 그린 오른쪽. 티샷이 아깝게도 그린 사이드로 왔는데 그린 사이드 벙커에 떨어졌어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아, that had to go though. 파했습니다. 아, 저 벙커샷 너무 아깝네요. 계속해서 잘 쳐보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파5인데 이 그린 코스 파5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는 길고 되게 재밌어요. 와, 572야드 파5.
약간 컷되면서 페어웨이 정 한가운데로 들어왔고요. 그린 코스가 저한테는 되게 추억이 많은 코스예요. 왜냐면 뉴욕에 이사하고 나서 이제 골프를 칠 때 거의 매주 두세 번 적어도 나와서 골프 많이 배웠죠. 이 코스에서. 제가 적어도 한 60번, 70번 정도는 쳤어요. 그래서 여기서 저 혼자 골프를 많이 배웠고 일단 추억이 있는 코스입니다. 3우드로 on 해보겠습니다. 약간 짧았어요. 괜찮습니다. Third shot 40야드, 50야드 샷 정도 되는데 그린의 앞에 일단 떨어뜨려서 짧았습니다. 이 그린 너무 멋있어요. 이 그린이 진짜 딱 동그래요. 위에서 보면은. 자, 똑바로 보내야 되고요. 오른쪽에는 물이 있어요. 그래서 물은 피하시고 약간 들어 걸어서 오, 물 쪽으로 하고 있어요. Get down, get down. That might be water. 지금 저하고 방금 전에 이 피노 할아버지랑 같이 이제 잠깐 얘기를 나눴는데, Pino, how long have you been playing?
I started playing at 40.
40. So now you're 55. So 15 years you've been playing for. 피노 할아버지께서 저분이 뉴욕주에서 유명한 골프장은 많이 치셨네요. 뭐 뉴욕주뿐만이 아니죠. 세계적으로 유명한 코스, 뭐 웨스트체스터 컨트리 클럽, 윙풋, 가든 시티 맨스 클럽. 이 가든 시티 맨스 클럽은 진짜 men's club. 남자밖에 못 쳐요. 여자들은 멤버가 안 되고 웨스트체스터 컨트리 클럽도 되게 좋은 데인데 거기서 치셨고, 연세가 지금 84인데 아직도 저렇게 걸으시면서 푸시카트 치면서. 그래서 이 골프라는 운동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렇게 연세가 드셔도 80야드 보고 일단은 붙여보겠습니다. Second shot. 약간 짧았는데 일단 uphill putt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Three strikes.
3퍼트에서 아쉽게도 보기했고요. Back nine 스코어는 플러스 1, 그 다음에 최종 스코어는 플러스 3입니다. 자, 208야드 남았어요. Downhill에다가 이거 꽤 어려운 파3입니다. 오케이, 일단 on은 됐는데 일단 pin high 된 것 같습니다. 버디 펫. 버디 펫만 몇 번 말해요 오늘. 한 번 잡고.
1m 정도 파펫 파했습니다. 그린 코스 제가 옛날에 너무 많이 쳐서 질렸는데 진짜 오랜만에 치니까 너무 좋네요. 사실 맞바람이기 때문에 왼쪽보다는 오른쪽이 좀 나을 것 같네요. 오늘 핀 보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약간 스핀이 많이 많이 먹어서 조금 더 오른쪽으로 많이 push가 됐습니다. 자, 지금 second shot 94야드 나왔습니다. 아, 절로 가면 안 되는데 낮게 깔았어야 되는데 그 생각이 짧았네요. 일단은 이거를 flop shot으로 할게요. 잘못 쳤습니다. 자, 지금 보기했습니다. 그 다음 홀 꽤 어려운 홀인데, 자, 17번 홀 418야드입니다. 약간 dogleg right라서 우측으로 갔는데 여기서는 핀이 안 보이죠. 그리고 왼쪽엔 다 물이기 때문에 일단 저 앞에 있는 나무 보고 약간 컷 치면 될 것 같아요. 됐습니다. 정확히 저 나무 보고 컷 걸려서 페어웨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핀까지 111야드 남았는데 어마어마하게 지금 뒷바람이라서 52도로 100만 봐도 될 것 같아요. Be good, go! 안타깝게도 on은 못했습니다. 약간 짧았어요. 오, too much. 아, 들어갔습니다. 파. 이거 붙여서 버디 홀인데 아, 안타깝습니다. 자, 18홀 마지막 잘 쳐보겠습니다. 398야드 파4입니다. uphill이고 핀이 저기 있어요. 페어웨이 중간 딱 보고 똑바로 쳐볼게요. 잘은 안 맞았어요. Miss hit인데 일단 똑바로 갔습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그린 코스 치니까 너무 좋네요. 같이 join하신 분들도 다 너무 좋으신 분들이고. Good shot! 옛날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그린 코스 친 게 진짜 한 6, 7년 정도 된 것 같은데 너무 재밌게 쳤습니다, 오늘. 자, 108야드에 약간 맞바람 uphill 120은 봐야 될 것 같아요. Oh, I pulled it. Oh.
Oh, like it had eyes.
파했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What an unusual.
Thank you, Drew.
<laughs>
Thank you, Pino. Thank you for allowing me to film, guys.
Ah, Pino, good to see you again.
Thank you so much. Bethpage 코스 리뷰. 오늘 세 번째 코스, 그린 코스를 다 쳤고요. 너무 재밌게 쳤어요. 그리고 최종 스코어는 제가 플러스 4 했으니까 76이었네요. 그래서 front 9 plus 2, back 9 plus 2. 그래서 뭐 잘 친 거는 아닌 것 같은데 뭐 잘 쳤고 <laughs> 만약에 재밌게 또 비디오 보셨으면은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저희가 이제 생각하고 이제 준비하는 콘텐츠가 많이 있기 때문에 재밌게 봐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at well, play well.